세 개나 열렸네.
지금 따야 돼. 지금 따야 맛있어.
선생님, 이런 열매 있잖아요.
선생님!
여기 안에 독 있어요.
오, 진짜 빨갛다. 한 세 개는 딸 수 있겠다.
선생님!
따봐.
토마토가 너무 많은데요?
우리 건 너무 큰데?
어.
언니,
오!
오.
야, 나와봐.
오, 먹어봐.
선생님 방울.
어, 얘 두 개 더 따.
두 개 떴다. 두 개 떴다.
더 따. 응.
전 없어요.
어.
응, 여기 있다.
아직 안 익었어?
여기 것도 아니요, 아직 안
얘 동생도 하나 따게
아, 그때.
왔어요.
해줄래? 너도 하나 따.
내 토마토는 0개나 있어요.
어딨지?
어머, 잘 익었다, 야.
자, 토마토 한번 보여주세요. 아, 맛있겠다.
아, 여보, 상처 났어, 상처.
상처? 여기 하얀 건가?
또 딸 사람.
야, 따지 마!
이 하얀
정말!
어, 여기도 이것도 따도 되겠다.
여기도 있다.
강태율?
어, 이거 따봐, 이거.
이거 제 거 아닌데.
따봐, 괜찮아.
태율이 건데.
응.
농약도 안 하고.
알았어.
선생님, 태율이 거 뜯으려 했는데요.
응, 따, 따.
선생님, 이 상처.
안 돼, 안 돼, 안 돼, 아직 안 돼.
자, 보여줘.
다음 주에 따면 되겠다.
<laughs>
먹어봐.
와.
아, 맛있겠다.
그냥 심어놨다고 크는 게 아니거든.
어, 먹어봐.
네, 지금요?
응.
저 토마토 네, 이따 조금
서진아, 먹어봐.
저 먹을래요.
어.
나 집에 가져가야지.
뭘 가져가?
가져가야지.
<laughs> 가져갈 거야?
먹어봐, 먹어봐.
가져갈래요.
먹어봐.
맛있겠지?
선생님, 이리 와봐요, 선생님.
어?
아, 너무 크다.
아이고, 다이랑 다 왔네.
화분이 작아서 토마토가
선생님!